안녕, 두비꺼비. 밖에서 만나니까 더 반가워요.
네, 날씨도 너무 좋아요, 선생님.
너무너무 좋아요.
오늘은 지네장터 이야기 설화를 주제로 이야기 몸놀이 시간이에요.
오!
그런데 이야기 속 지네와 두꺼비는 다리가 여러 개잖아요. 근데 우리는 다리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더 튼튼하게 힘을 길러야 되는데 오늘은 여러 가지 놀이 중에서도 다리를 튼튼하게 하는 제기차기, 풍선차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. 두비꺼비, 제기차기 해본 적 있어요?
당연하죠. 저 꺼비랑 제기차기 한 적 있어요. 근데 꺼비 진짜 잘해요.
맞아요. 예전에 누가 더 많이 차나 내기했는데 제가 이겼어요.
오, 그러면 오늘은 풍선을 먼저 차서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작은 제기차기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
아, 더워.
너무 더워요.
아,
이 땀 좀 봐. 두비꺼비 제기차기 놀이 너무 열심히 했나 봐요.
너무 열심히 했어요.
네.
아, 그러면 우리 두비가 만든 시원한 물총 있죠?
응?
이 물총으로 물총놀이 하면서 몸놀이 이야기 끝내도록 할까요?
좋아요!
자, 그럼 친구들 모두 안녕!
안녕!
두비꺼비 친구들, 우리 두꺼비 용사를 도와서 지네 괴물을 물리쳐요!
빠샤! 빠샤!